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단어는 innate인데, innate 하면 이건 타고난 이런 뜻이에요. 타고난 이런 뜻인데, 일단 이 앞에 접두어 in은 안에 이런 뜻이고, 이게 na 자체의 의미는 뭐냐면 태어나다 또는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연관 단어는 굉장히 쉬워요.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이게 있습니다. 우리는 르네상스라죠. 이거 부활 이런 뜻인데 영어 발음 좀 달라요. 르네상스 이렇게 되고, 이 알이는 다시, 이건 태어나다에서 다시 태어난에서 이게 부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죽었다가 뭐 다시 태어나든지 어쨌든 다시 태어나면 부활이, 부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nature도 연관 단어예요. nature 하면은 태어난 그대로의 모습에서 원래 의미는 본성 이런 뜻입니다. 본성이 가장 기본적인 의미예요. 그래서 태어난 그대로 있다고 해서 바로 자연이라고 하죠. 우리가 뭐 자연 그대로의 모습 할 때 그거예요. 또 nation도 같은 어원인데 이것은 이 na 부분이 역시 태어나다는 뜻이고 공통의 조상에서 태어난 사람들 있죠. 그걸 갖다가 원래 nation이라고 불렀는데 일차적인 의미는 민족입니다. 공통의 조상에서 태어난 사람들 해서 민족이라는 뜻인데 나중에 이제 민족 공동체 해서 국가 이렇게 된 것이었어요. 또 pregnancy라는 단어도 있어요. Pregnancy 하면은 이거 임신 이런 뜻인데 어떻게 해서 임신이 되냐면 이 앞에 pre 하면은 앞선 이거고 여기 gn 있죠, gn. 이 지엔이 원래 엔에이하고 연결됩니다. 참고로 이것의 원래 표시는 지엔이에요. 여기서 나온 것이 바로 na 이 부분이 되는데 그래서 유전자도 바로 gene이죠. Gene인데 이게 태어나기 전해서 이제 임신 이렇게 되는 것이죠. Pre는 앞선인데 영국에 가면은 가장 앞선 리그라고 해서 뭐 프리미어 리그가 있죠. 프리미어 리그 이렇게 가장 앞선 이런 뜻인데 또 학교에서 보면은 가장 앞서 있는 순위의 사람 해서 교장 선생님을 principal이라고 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요. 그리고 뭔가 만들어내는 장치 있죠. 뭔가 만들어내는 장치를 뭐라고 그러냐면 엔진이라고 불러요. 엔진인데 이 엔은 안이라는 뜻이고 안에 뭔가 만들어내는 것이 있다 해서 이게 엔진, 만들어내는 장치라는 뜻입니다. 원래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어떤 기계를 갖다가 뭐 움직이게 하는 힘을 만들어내는 장치에서 엔진 이렇게 되는 것이죠. 또 만들어내는 사람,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 기술자를 갖다가 engineer 이렇게 돼요. 뒤에 이알이 붙어서 이게 사람을 나타내고 이게 공학자, 뭐 기술자 이런 뜻인데 원래 그 출발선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 이런 뜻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자, 외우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르네상스를 끼고 줄줄이 다 외우시면 너무 쉬워요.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